요즘 갑자기 어지럽거나 두통이 생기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아니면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서 불안하신 적 있으세요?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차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무거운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약만 먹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혹시 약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우리 집 식탁에 늘 있는 평범한 음식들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것도요. 안녕하세요. 백세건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뇌출혈을 예방하는 혈관 청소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뇌출혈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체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혈관 건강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사실 뇌출혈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과 염증, 그리고 혈관의 탄력성 저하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기는 문제예요. 우리 혈관은 마치 집의 수도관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도관 안쪽에 녹과 때가 쌓이듯이 혈관 안쪽에도 콜레스테롤과 염증 물질들이 쌓이기 시작해요. 이런 찌꺼기들이 혈관을 점점 좁게 만들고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혈관 건강에서 가장 무서운 점은 뚜렷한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심장병이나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만 그 전까지는 우리 몸에서 별다른 신호를 주지 않거든요. 의학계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뇌출혈의 80% 이상이 고혈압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히 혈압 수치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혈관 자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서울에 사시는 74세 김순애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순애님은 10년 넘게 혈압약을 드시며 늘 뇌출혈 걱정 속에 불안하게 지내셨습니다. 매일 아침 약을 챙겨 드실 때마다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구심과 함께 불안감이 커지셨다고 해요. 특히 어지럼증과 함께 손발이 차가워지는 증상을 자주 경험하셨는데 밤에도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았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다 작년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170까지 올라간 것을 보시고는 큰 충격을 받으셨죠. 병원에서는 더 센 혈압약을 처방하려 했지만 김순애님은 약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셨습니다. 그때 제가 김순애님께 권해드린 건 단 하나였습니다. 식탁부터 바꿔보자. 약의 도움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혈관을 청소하는 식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죠. 김순애님은 제 조언을 믿고 바로 실천하셨습니다. 다음날 아침 식탁에는 비트 피클이 올라왔고 점심에는 고등어구이, 저녁에는 시금치 된장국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과자 대신 블루베리를 챙겨 드셨죠. 처음 일주일은 입맛에 맞지 않아 힘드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2주째부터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셨고 한 달 후에는 어지럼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군요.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혈압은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했고 3개월 만에 드시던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5개월 뒤 저는 의사로서 김순애님께 이제 약을 끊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식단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시작된 기적이었습니다. 이 기적은 김순애님께만 일어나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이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5가지 음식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면서 동시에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것들입니다. 비트에는 질산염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질산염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면 산화질소로 바뀌는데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키는데 놀라운 도움을 줍니다. 마치 좁고 막힌 수도관을 넓혀주는 것처럼 비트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는 거예요. 특히 비트의 베타인이라는 성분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국 킹스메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들이 매일 한 컵의 비트 주스를 마셨더니 혈압이 눈에 띄게 낮아지고 혈류가 개선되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아는 68세 박영숙님은 비트 피클을 꾸준히 드신 후 혈압이 안정되어 이제는 혈압약 복용량을 줄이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비트의 흙냄새 때문에 먹기 어려워하셨는데 사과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시니 훨씬 수월하셨다고 하더군요. 비트는 물김치나 피클로 담가 먹거나 사과와 당근을 함께 넣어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비트 잎도 버리지 마시고 된장국 끓일 때 넣어서 드시면 엽산과 철분을 보충할 수 있어요. 다만 비트는 당 성분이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하고 신장 결석을 앓으셨거나 앓고 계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어는 바다의 보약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혈관에 좋은 음식입니다. 고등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에 쌓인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등어의 DHA와 EPA 성분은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줍니다. 혈관이 탄력을 잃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터질 위험이 높아지는데 고등어의 오메가3가 이런 문제를 예방해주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50%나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아는 72세 이만호님은 평소 고등어 무조림을 즐겨 드시는데 꾸준히 드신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고등어는 생으로 구워 드시거나 무와 함께 졸여 드시면 좋습니다. 이때 마늘과 레몬을 함께 곁들이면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어요. 고등어를 구울 때는 껍질째 구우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막을 수 있어 더 좋습니다. 시금치는 우리에게 친숙한 채소지만 그 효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시금치 역시 비트처럼 산화질소 생성을 돕고 혈관 탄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시금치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노화를 억제해줍니다. 또한 시금치의 풍부한 엽산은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해로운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에서도 시금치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혈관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어요. 제가 아는 75세 최정자님은 밥 대신 시금치 계란전을 만들어 드시는데 식사 대용으로 아주 훌륭하다고 하시더군요. 시금치를 매일 다양한 방법으로 드시는데 아침에는 시금치 스무디, 점심에는 시금치 된장국, 저녁에는 시금치 나물로 드신다고 해요. 시금치를 구매하실 때는 잎이 진한 녹색이고 줄기가 싱싱한 것을 선택하시고 뿌리 부분도 깨끗이 씻어서 함께 드시면 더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다만 신장결석이 있는 분들은 시금치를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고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늘은 음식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효능을 가졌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뛰어난 역할을 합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으깨거나 썰 때 생성되는데 이 성분이 혈관 내 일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관을 이완시켜줍니다. 또한 마늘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방지해서 혈전 형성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요. 국내에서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 꾸준히 마늘을 섭취한 사람들의 혈압이 평균 8에서 10mm 수은주 정도 하강했다고 합니다. 70세 김봉자님은 매일 아침 마늘꿀절임을 꾸준히 드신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 고지혈증약 복용을 중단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마늘의 매운맛 때문에 적응하기 어려우셨는데 꿀에 절여서 드시니 훨씬 수월하셨다고 해요. 마늘은 꿀에 절여 드시거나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드시거나 샐러드 소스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늘을 으깨서 10분 정도 공기 중에 두었다가 조리하시면 알리신 성분이 더 활성화돼요. 블루베리의 보라색을 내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의 노화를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외에도 플라보노이드, 비타민C, 비타민 E가 풍부해 혈관 건강에 종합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벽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위험이 32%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어요. 제가 아는 66세 양미자님은 매일 아침 블루베리 오트밀을 드셨는데 혈압 안정은 물론 기억력 개선에도 큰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를 냉동실에 항상 비축해 두시고 매일 아침 오트밀에 넣어 드시거나 요거트와 함께 드신다고 해요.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먹기에도 편하고 냉동에도 영양소 손실이 거의 없어서 냉동 제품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만 당뇨 환자분들은 하루 반 컵 이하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을 활용해서 뇌출혈을 막는 하루 식단을 완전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대로만 따라하셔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활력 있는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블루베리 오트밀과 시금치 계란전을 추천합니다. 블루베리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건강을 지키고 오트밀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와 달걀로 만든 계란전은 필수 영양소를 채워주어 혈관 청소의 시작을 돕습니다. 블루베리는 냉동으로 구매해서 보관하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 훨씬 편리해요. 시금치 계란전은 시금치를 잘게 썰어서 계란물에 넣고 부쳐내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마늘을 조금 넣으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점심에는 혈관 청소의 핵심 조합인 고등어구이, 시금치 된장국, 그리고 비트 피클을 드세요. 이 세 가지 음식은 혈관 속 찌꺼기를 제거하고 혈관 염증을 완화하며 혈관 탄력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고등어는 생으로 구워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시금치는 된장국으로 끓여 먹거나 나물로 드시면 좋습니다. 비트는 얇게 나박 썰어서 피클로 담가 놓으면 밥 반찬으로 아주 좋아요. 고등어를 구울 때는 마늘과 레몬을 함께 곁들이면 비린내도 잡고 영양소 흡수도 도울 수 있습니다. 비트 피클은 미리 많이 담가 놓으면 일주일 정도는 냉장 보관하며 드실 수 있어요. 저녁에는 식사도 즐기면서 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마늘 올리브 오일 볶음, 시금치 나물, 그리고 연근조림을 추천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시금치는 혈액을 맑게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연근에 들어있는 뮤신 성분은 위장 건강에도 좋고 혈액 순환을 돕습니다. 연근은 살짝 데친 후 간장과 설탕으로 졸여 드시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마늘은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마늘 오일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시금치 나물을 만들 때는 데친 시금치에 마늘 오일을 조금 넣어주면 영양소도 더 잘 흡수되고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하루 중간중간 드실 간식으로는 블루베리나 견과류를 추천합니다. 특히 오후 3시경에 블루베리 한 컵을 드시면 혈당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음료로는 비트를 갈아서 만든 주스나 마늘을 우린 따뜻한 차를 드시면 좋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도 중요한데 하루 6에서 8컵 정도는 드시는 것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과 함께 몇 가지 생활습관도 함께 개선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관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하루 30분씩 가벼운 산책이나 걷기 운동을 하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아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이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이거든요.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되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금연과 절주는 기본이에요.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과도한 음주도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음식들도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무엇이든 과하면 좋지 않듯이 혈관에 좋은 음식들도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혈전용해제나 항응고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마늘이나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드실 때 의료진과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비트나 블루베리 같은 당분이 있는 음식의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혈당 관리와 함께 섭취하시되 하루 권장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시금치나 비트에 들어있는 옥살산 때문에 신장결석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데쳐서 드시거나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예정이 있으신 분들도 미리 의료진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안전해요. 특히 마늘이나 고등어 같은 음식들은 혈액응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수술 전후에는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혈관 건강 관리에 비용이 많이 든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알고 보면 경제적 부담을 줄이면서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값비싼 건강기능식품보다는 자연식품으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비트, 고등어, 시금치, 마늘, 블루베리 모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적인 식재료들이거든요. 제철 음식을 활용하시면 더욱 경제적이에요. 시금치는 겨울철에, 고등어는 가을철에 더 저렴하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가장 경제적인 방법은 예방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관리해서 뇌출혈이나 심장병을 예방하는 것이 나중에 치료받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거든요. 혈관 건강 관리는 마라톤과 같아요. 단기간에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50대라면 앞으로 30, 40년을 더 건강하게 살아야 해요. 지금부터 잘 관리하면 80대, 90대가 되어서도 건강한 혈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방치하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혈관 건강은 다른 건강과도 직결되어 있어요. 뇌혈관이 건강하면 치매 위험도 줄어들고 심혈관이 건강하면 심장병 위험도 낮아집니다. 전신의 혈관이 건강해지면 신장, 간, 눈 건강까지 모두 좋아져요. 의학기술의 발전도 희망적인 요소입니다. 혈관 질환의 치료법들이 계속 발전하고 있지만 그래도 예방이 최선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관리가 10년, 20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보세요. 80세까지 약 없이 건강하게 살겠다. 뇌출혈 걱정 없이 여행을 다니겠다 같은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의료진과의 원활한 소통은 성공적인 혈관 건강 관리의 핵심이에요. 좋은 환자가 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정기 검진을 받으실 때는 평소 증상을 메모해 가세요. 언제부터 어지럼증이 시작되었는지, 어떤 상황에서 두통이 생기는지, 혈압이 언제 높아지는지 등을 기록해 두시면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나 건강기능식품 목록도 가져가세요. 의외로 약물 상호작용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드시고 계시다는 것도 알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검사 결과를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시면 본인의 건강 상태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어요. 치료 계획을 잘 따르시되 부작용이나 문제가 있으면 즉시 알려주세요. 혈압약을 드시다가 어지럼증이 심해지거나 식단을 바꾼 후 소화불량이 생기면 바로 상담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 건강 관리에 대해 현실적인 기대치를 갖는 것이 중요해요. 몇 가지 솔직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아무리 잘 관리해도 20대의 혈관을 80대까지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로 나이에 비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는 있어요. 개인차가 있다는 점도 인정해야 해요. 같은 방법으로 관리해도 사람마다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기존 건강 상태, 생활 환경 등이 모두 다르거든요. 완벽한 관리는 불가능해요. 매일 완벽하게 모든 수칙을 지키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80% 정도만 지켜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혈관 건강의 개선은 몇 달, 몇 년에 걸쳐서 나타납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김순애 님 같은 경우도 74세에 식습관을 바꾸기 시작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나본 환자분들 중에서 성공적으로 혈관 건강을 관리하고 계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초기 대응이 빨랐어요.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않고 바로 관리를 시작하신 분들이 좋은 결과를 보셨습니다. 둘째, 꾸준함을 유지하셨어요. 일주일, 한 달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6개월, 1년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이 진짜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셋째, 가족들의 협조를 받으셨어요. 혼자서는 식습관을 바꾸기 어렵지만 가족들이 함께 도와주시면 훨씬 쉬워집니다. 넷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셨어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보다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관리하신 분들이 좋은 결과를 보셨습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을 빠뜨리지 않으셨어요. 3개월마다, 6개월마다 꾸준히 검진을 받으시면서 변화를 확인하고 관리 방법을 조정해 나가셨어요. 혈관 건강 관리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서로 챙겨주고 격려해주면 지속하기가 훨씬 쉽거든요. 지금까지 뇌출혈을 예방하는 혈관 청소 음식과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비트, 고등어, 시금치, 마늘, 블루베리는 더 이상 낯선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친숙한 음식들이면서 동시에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혈관 건강의 지킴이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하루아침에 기적 같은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매일매일 작은 실천을 통해 혈관 건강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건강관리의 비결입니다. 김순애 님처럼 74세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시작하겠다는 의지와 실천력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10년, 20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뇌출혈 걱정 없이 손자손녀들과 함께 뛰어놀고 걱정 없이 여행을 다니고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10년은 젊어지는 기적, 오늘 저녁 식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비트 한 조각, 시금치 한 접시, 마늘 한쪽에서 시작되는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오늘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음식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실천 이야기도 함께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건강은 혼자서는 지키기 어렵지만 함께하면 반드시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활기차게 노년을 맞이하는 그날까지 백세건강연구소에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